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스타일리스트 그리고 작가예요. 자, 오늘은 청바지에 어울리는 색조합 연청편 함께 살펴볼 건데요. 이 청바지 코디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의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색조합법을 컨텐츠로 준비해봤습니다. 옷 입을 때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려워하는 옷 색조합의 원리부터 코디 예시까지 쉽고 명료하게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코디 예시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옷색 조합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톤온톤과 톤인톤인데요. 패션에는 물론 정답이 없다고는 하지만 뭐 미니멀, 캐주얼, 아메카지, 스트리트 뭐 어떤 코디를 하든 간에 이 두 가지 색조합 법칙만 알고 있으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제 책에도 자세하게 나와 있지만 이 톤온톤과 톤인톤은 누가 지어낸 게 아니라 자연에서 그대로 온 색상 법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톤온톤 코디는 같은 색상, 다른 톤을 조합하는 방법인데요. 예시 사진을 보면 다 녹색인데 서로 다른 톤의 녹색이 섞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사진을 보면 다 갈색인데 뭐 밝은 갈색, 어두운 갈색 이렇게 자연스럽게 섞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바로 톤온톤이에요. 자연에서 그대로 나온 색상 법칙이기 때문에 이 법칙을 옷 입을 때 그대로 적용하면 아주 자연스러운 색상 코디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톤인톤 코디인데요. 톤온톤과 반대로 다른 색상, 같은 톤을 매치하는 방법이에요. 사진을 보면 이렇게 서로 다른 색인데 같은 톤으로 밝고 연하게 섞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서로 다른 색이지만 이번에는 어둡고 진한 색이 서로 섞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톤인톤이에요. 마찬가지 자연에서 그대로 온 색상 법칙이라고 볼 수 있고, 이 톤온톤, 톤인톤을 스타일에 적용할 때 아니 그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톤온톤이나 톤인톤으로 맞춰서 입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굳이 그렇게 다 맞춰서 코디할 필요는 없습니다. 착용한 아이템 중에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톤온톤 또는 톤인톤으로 선택해서 조합을 하고 나머지는 전체적인 색 조합에 영향을 주지 않는 흰색이나 검은색으로 선택해서 매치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만 잘 알아두시면 어떤 색을 선택하든 실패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옷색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의 메인 토픽인 연청 데님과 잘 어울리는 색 조합을 톤온톤, 톤인톤 법칙에 맞춰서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톤온톤 코디부터 살펴볼게요. 이 연청 데님과 같은 파란색이면서 다른 톤을 가진 컬러를 고르면 되는데요. 먼저 코발트 블루입니다. 시원한 느낌으로 여름에 코디하기 좋고 가을이나 겨울에도 포인트를 주기 좋은 컬러예요. 뭐 티셔츠, 맨투맨, 니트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컬러고요. 이렇게 단품으로 코디를 해도 좋고 여기에 검은색 아우터와 신발을 함께 코디하면 자연스러운 블루 톤온톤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비입니다. 이 어두운 네이비 컬러는 뭐 상의뿐만 아니라 아우터로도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색이라서 가장 쉽고 무난하게 만들 수 있는 톤온톤 코디고요. 이런 네이비 컬러 아우터에 흰색이나 검은색, 티셔츠나 니트를 함께 매치하면 단정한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톤인톤 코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연청 데님과 다른 색이면서, 그러니까 파란색 계열이 아니면서 밝고 연한 톤의 컬러를 고르면 되는데요. 먼저 그레이입니다. 이 그레이는 티셔츠, 니트, 후드, 맨투맨, 가디건 뭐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 컬러죠. 이렇게 가디건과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 이너로는 흰 티셔츠, 그리고 신발은 화이트 스니커즈나 블랙 더비 슈즈로 매치하면 깔끔한 톤인톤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니트, 자켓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컬러고요. 이렇게 니트를 활용하면 가을이나 겨울에 활용하기 좋은 색조합을 만들 수 있고요. 비슷한 컬러로는 이런 아이보리, 크림 컬러가 있는데 베이지보다 좀 더 밝기 때문에 피부톤이 밝은 분들이 활용하기 더 좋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피부톤이나 취향에 맞게 골라서 코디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dusty green입니다. 녹색인데 이렇게 파스텔 느낌의 녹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흔치 않은 색감이라 이 아이템만 봤을 때는 코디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톤인톤으로 매치해주면 이 연청 데님과 아주 찰떡으로 어울리는 컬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 톤온톤 코디가 무난하고 단정한 느낌이라면 이 톤인톤 코디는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많고 이런 흔하지 않은 센스 있는 색조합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핑크입니다. 핑크 중에서도 막 쨍한 핑크가 아니라 이렇게 색이 약간 빠진 느낌의 연한 핑크가 활용하기 좋고요. 피부톤이 너무 하얘서 혈색이 없어 보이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톤인톤 컬러 매치입니다. 티셔츠나 셔츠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색상이고 dusty green과 마찬가지 느낌으로 좀 흔한 색 조합이 지겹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네온 컬러입니다. 이 네온 컬러는 검은색, 차콜색 아이템과 조합해서 이 컬러 하나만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색이 좀 빠져있는 네온 컬러는 연청 데님과 톤인톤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티셔츠나 맨투맨에서 볼 수 있는 컬러고요. 트렌디한 느낌으로 색 조합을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청바지에 어울리는 색조합 연청편 함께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연청 데님 코디할 때 옷색 조합 별다른 고민 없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청바지에 어울리는 색조합 진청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